미국 독립 원하는 사람 손.
당신 공산주의야?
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
이미 가지고 왔어.
당신 정체가 뭐야?
자본주의 미국 빨리 와라.
공산주의 물러가라.
공산주의는 영원하다.
예수 할부지 고고?
왜?
그냥요?
다음에도 죽일 수 있지. 항상 럭키비키하게. 야,
어이, 공산주의. 냉전 종결해.
자본주의 내가 할 소리라고.
그럼 약속 하나 하지. 자본주의한테 위협 주지 마셈.
이 뭔 개소리야!
약속은 사람끼리 하는 거야. 죽어라. 이제 너도 탕으로 들어가라.
뭐야?
왜 말을 안 해? 입에 강력 본드를 붙여놨나? 내가 떼줄까? 누가 이기나 해보자.
3000년의 세월이 흘렀다.
오호라, 이 아가씨 예쁘게 생겼네. 잘 봐, 나의 상남자의 모습을.
남자!
개멋있다.
내가 좀 멋지긴 하지. 어, 내가 널 반드시 죽여줄게.
어쩌라고 하지훈.
하지훈이 누구냐니 남친이냐?
사람을 멋대로 게이로 만드네.
맞잖아.
너 남자야?
겠냐?
중성이야.
고자라니! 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!
선생님한테 다 말할 거야.
왜 그래, 미안해.
내 이름은 어음.
안 궁금한데.
악마나 게임 다 시시해.
시끄러 마상 얼음.
너가 더 시끄럽다. 칼로 너 없앨 거임.
그러셨어요? 자, 들어가자!
고!
뭐야, 씨발, 개족같은.